자, 오늘은 마가복음 4장 30절부터 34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아멘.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의 그 비유 말씀에 대해서 우리 비교적인 이야기들을 우리 어저께 충분히 나눴어요. 마가복음 간단하게 다른 설명 없이 그냥 사실 그대로, 어떤 면에 있어서는 성경의 그 의미를 좀 여러 가지로 묵상하려고 그러면은 너무 건조한 것처럼 사실을 사실로 짧게 이렇게 보도하듯이 신문 기사를 내듯이 그렇게 이제 기록된 게 마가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보니까 우리가 이미 마태복음에서 봤던 것처럼 이제 겨자씨에 비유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인데, 오늘 30절 말씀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예수님이 고민을 하셨어요. 그죠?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백성들에게 쉽게 모두가 다 알아들을 수 있게끔 최대로 쉽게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을까 하고 예수님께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교하고 어떻게 비유로 내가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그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곧 겨자씨 한 알과 같다. 겨자씨 한 알과 같은 게 하나님의 나라다. 자, 그러면 오늘은 마가복음에서는 겨자씨 한 알, 요거에 대해서 집중해서, 그지? 요거에 대해서 집중해서 우리가 묵상을 하려고 했어요. 겨자씨 한 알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겨자씨 한 알은 뭐지? 세상의 어떤 씨보다 작다.
실질적으로 보면은 진짜 다른 씨들보다 결코 크지 않아. 겨자씨 하나, 눈곱만큼보다 더 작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봤어요.
네.
실질적으로 보니까 진짜 그렇다고. 그게 겨자씨 한 알과 같은 게 하나님의 나라다. 겨자씨 한 알이라고 했을 때에 우리 쉽게 이야기했을 때 이제 작다라고 하는 것, 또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자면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 그냥 대수롭지 않게 보이는 것, 또 어떤 면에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 주의해서 보지 않으면 찾을 수 없는 것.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니까 단순히 그냥 예수님이 겨자씨 하나인 것 같아. 그러면 그 겨자씨 한 알이 우리나라에서는 겨자씨를 못 보잖아. 우리나라에서는 겨자씨 못 보는데 그 말씀을 듣고 있는 무리들은 겨자씨를 너무 잘 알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니까, 너무 볼 수 있는 거니까. 이 겨자씨 한 알, 그들이 생각하는 겨자씨 한 알은 어떤 가치일까? 사실은 대수롭지 않고 자세히 봐야 되고, 굳이 그걸 이렇게 <clears throat> 그걸 잘 보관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 왜? 너무도 흔하기 때문에. 여기 민들레는 씨를 본 적이 없지. 본 적이 없는데 캐나다는 민들레가 엄청나게 흔하게 이렇게 흩어져 있잖아요. 꽃으로 이렇게, 그래서 바람 훌프면 휙 하고 날려가잖아요.
홀씨.
근데 그 홀씨 하나, 그 홀씨 하나를 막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대하지? 홀씨 하나를 우리는 뭐 그냥, 야, 이거 뭐 찾아야지, 이거 잡아야지, 구해야지 해가지고 신중하게 이렇게 다루진 않잖아요. 그냥 쉽게 버려지고 쉽게 여겨지고 애써 찾지 않으면 그냥 찾기 쉽지 않은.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씩 겨자씨 하나와 같다라고 단순하게 이렇게 딱 한마디만 해버리고 나면 에이 그거 뭐 별거 아니고 뭐. 그지? 예수님께서 지금 뭐라 그랬어? 무엇이 비교할까? 그리고 무엇으로 비유를 해서 너희들에게 쉽게 이야기를 하지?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겨자씨 한 알과 같다라고 던졌을 때 그것을 듣는 얘기, 에이 그거 뭐 별거 아닌데 뭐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지. 하나님의 나라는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지 않는 자에게 있어서는 그 겨자씨 하나 그거는 애써 찾아서 그냥 이거 보관해야지 하고 내년에 내가 겨자씨를 심어야지, 내가 이 겨자씨를 가지고 무엇을 해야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에게 있어서는 아무런 가치 없이 무가치 없이 던져줄 수 있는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 겨자씨 하나와 같이 여겨지는 거거든.
그지? 아니, 믿는 사람들도 그래. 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 천국 이야기하면 뭐 시대에 뒤떨어진 이야기 하느냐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니까. 그 하나님 나라 이야기하면 지금 나는 지금 뭐 막 그냥 교회 와가지고 위로받기를 원하는데, 나는 지금 다른 데 관심이 있는데, 나는 지금 기도해가지고 성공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내게 더 능력 주셔가지고 난 높은 자리로 뛰어 올라가기를 원하는데, 지금 무슨 천국 이야기하냐, 겨자씨 같은 이야기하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 겨자씨라고 하는 것은 아주 흔하고 아주 가볍게 취급되고, 뭐하지 않은 사람은 그것을 구해서 갖고자 하지 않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무가치한 거야. 여러분, 그와 같은 거야. 근데 뭐야? 겨자씨 한 알이 겨자씨 한 알에 대한 겨자씨를 대하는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의 의미가 있을까? 아니라는 거지. 하나님의 나라의 의미는 사람들이 그렇게 취급을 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여기고 사람들이 그냥 아무나 그냥 아무도 그냥 관심 안 가지고 오직 뭐야? 겨자씨 하나를 가지고 내년에 겨자씨를 키워서 나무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람에게만 관심 가질 수 있는 그런 아주 사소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 겨자씨 하나의 가치는 어떤 거냐 이거라는 거지. 그렇잖아. 그지? 우리 삭개오 이야기를 아주 자주 나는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할 때마다 삭개오 이야기를 굉장히 자주 이야기를 하는데, 헌에 빠져 있는 나무에 뽕나무가, 그지? 그냥 있는 나무지. 아무도 그 뽕나무를 가지고 뭔가 의미를 찾으려고 하고 뽕나무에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거, 누구 어떤 사람들도 그냥 지나갈 때 그냥 지나가는데 걸리지 않는 나무일 뿐이에요. 내가 뭐를 하고자 했을 때 뭔가 그게 마음을 중심을 두었을 때 그것이 내 마음에 어떤 것을 해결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하나의 방법으로 눈에 들어오게 되는 거지. 평소에는 뭐지? 아무런 가치가 없는데. 평소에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데 내가 뭔가 의미를 딱 두고 나서 보니까 그 의미가 엄청난 의미로 이렇게 확 확산이 되어서 내게 다가오는 거야. 이 겨자씨 하나를 그냥 흩어져서 아무렇게나 버려질 거라고 하지만 내가 겨자씨 하나를 찾아야지라고 했을 때 겨자씨 하나를 통해서 내가 뭔가를 나무로 심어서 내가 목적을 이루고자라고 하는 마음을 딱 두었을 때 그 겨자씨라고 하는 의미는 다른 사람이 그냥 흩어서 버리는 생각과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는 거. 그게 하나님의 나라. 야, 그 마가복음은 그냥 겨자씨 하나와 같다. 천국. 이렇게 비유한 말씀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지? 의미가 굉장히 달라지는 거야, 그지?
우리가 지금 의미 있게 찾는 겨자씨 한 알이 다른 사람들은 뭐야? 에이, 그거 뭐, 그럼 뭐 별거 아니네. 하나님의 나라가 별거 아니네 뭐. 응? 겨자씨 어디에서도 구할 수 있고, 그거 그냥 뭐 가치도 없는 거 뭐 그냥 흔해 빠진 것, 그리고 뭐 그냥 뭐 그냥 내팽개칠 수 있는 것이지만, 그게 의미를 두면 그 의미가 굉장한 의미인데, 그리고 나서 하나님과 같으니 그 겨자씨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고 계셔?
어,
땅에 심길 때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낸다.
당신들
야, 이게 그렇게 의미 없는 것이고 무가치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너무 흔해서 그냥 버려지는 것 같은데, 그게 뭐 할 때에? 그게 딱 땅에 심길 때에는
심히
세상에 어떤 씨보다 작고 무가치한 것이지만 일단 땅에 딱 심기고 나서 보면 여기서도 뭐야? 마가복음에서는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비유의 말씀이 어저께 보았던 우리 말씀 거기에서도 뭐라고? 땅에 초점이 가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도 보니까 이게 무가치하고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냥 버려지고 그냥 뻔한 거지만 뭐해? 땅에 심기면이라고 하는 중요한 의미가 여기에 딱 감추어져 있더라. 그냥 버려질 것 같았지만 땅에 일단 딱 심기기만 하면 정말 세상에 어떤 씨보다 적은 씨이지만 땅에 심겨지기만 하면 그때부터는 크는데 크는 속도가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해서 놓고 보면 다른 거 자, 요만큼 자랄 때 팍팍팍팍팍 이렇게 자라나는 엄청난 그게 뭐라고? 자라는 성장률에 있어서 생명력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생명력이 폭발하는 것이 바로 이 겨자씨와 같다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아요. 별로 별 볼품이 없는 것 같고 무가치한 것 같고 별 의미 없는 것 같지만 너무도 흔한 것 같지만 일단 땅에 딱 심겨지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자라나는 폭발적인 성장과 그 의미들이 성장해가는 그 의미들이 어마어마하게 커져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지. 일단 하나님의 나라를 내 마음의 밭에 딱 심겨졌다라고 여겨졌을 때 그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 속도 그 엄청난 폭발력이 있다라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의미가 달라지고 가치가 달라지는 거지. 세상에 어떤 것보다 성장하는 비율이 너무도 크고 또 성장하는 비율이 클 뿐만 아니라 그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고 그 의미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지. 그냥 뭐라고? 심겨지기 전에, 땅에 심겨지기 전에 무가치하고 별로 대수롭지 않아 보이던 것이 땅에 심겨지고 나서부터는 그 의미의 폭발성이 엄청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여러분, 그것을 발견하고 뜻을 두고 하나님의 나라를 딱 가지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세상 사람들 그렇지. 이거 뭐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게 뭐 가치가 있겠어? 그랬는데 한번 딱 붙들어 놓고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내 생애를, 내 삶 전체를, 내 사고와 내 모든 인생 전체를 다 품고도 남을 만한 어마어마한 것이 그 하나님의 나라구나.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나라에 마음을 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만큼 소중한 거라니까. 천국이라고 하는 게 그만큼 소중한, 그래서 뭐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순교까지 하게 되는 거죠. 남들은 뭐 그냥 뭐 겨자씨 하나를 버리듯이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그거 뭐 그거 가지고 그렇게 심각하게 뭐 하냐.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 인생을 거기에다 바치고, 예? 어떤 사람은 그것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도 바치면서 순교하게 되어지는 엄청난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놀라운 숨겨진 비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의미가 여러분에게 이와 같이 땅에 심겨진 겨자씨, 그지? 땅에 심겨지면 그랬거든. 여기 겨자씨 하나를 같더니 땅에 심길 때에는, 그게 심겨졌을 때에는, 그래서 그와 같은 의미의 변화, 가치의 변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살아가는 인생의 내 삶의 변화까지 이끌어내는 그런 훌륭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비유 겨자씨 한 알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다. 그래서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았는데 그냥 버려지면 뭐라고? 버려지면 새가 한 알 먹기에도, 새가 찾아 먹기에도 별로 몸에 안 차는, 어? 어? 배에 차지 않는 아주 아주 그런 거지만, 그것이 크고 나면 새들이 거기에 깃을 들이고 새들이 집을 둥지를 틀 수 있는 나무가 된다. 어마어마한 이 놀라운 것. 이것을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 그 나중에는 공중의 새들이 그늘을 깃들이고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그늘을 깃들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폭발적성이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들의 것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인생, 아, 나를 겨자씨 한 알에다가 비유할 수도 있어. 내 인생을 겨자씨 한 알에다 비유할 수도 있어. 내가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을 겨자씨에 비유할 수도 있어. 나는 별로 무가치해 보이지만, 그러나 뭐라고? 하나님 눈에 뜨여서 하나님의 딱 이렇게 선택을 받고 택함을 받으면 그 다음부터는 엄청난 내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야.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지.
내 스스로가 나 스스로를 볼 때 겨자씨 하나와 같이 에이, 네가 뭐 할 줄 안다고, 넌 그냥 그저 그렇게 살다가 끝나는 거지 라고 하지만, 그게 뜻을 두고 의미를 두고 딱 뭐 하기만 하면, 땅에 심기만 하면, 그래서 뭔가 목적에 합당한, 목표에 합당한 어떤 무엇인가 이렇게 딱 심겨지기만 하면 그때부터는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더 가치 있는 폭발력을 가지고 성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여러분 인생을 거기에 비유해보고 여러분 생각과 여러분 자신의 가치를 거기에다 비유해보면 가치 변화가 이만큼 놀라울 만큼 무가치해 보이는 그것, 버려지는 거지만 그러나 가치 변화가 이만큼 일어날 수 있다. 그걸 알고 여러분들이 겨자씨 한 알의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